혹시 당일 선거 하러 갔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사전투표한 사람이 투표를 하러 가서 신분증을 줬을 때, 그, 그 이제 확인하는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좀 궁- 궁금해서요.
네. 네. 어, 선거인 명부에 기투표자 이렇게 사- 사전투표소에 투표했는, 했다고 몇 월 며칠 날 했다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
예, 예, 예. 아, 그 명부에, 예, 예.
예, 선거인 명부에.
그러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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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신분증을 가져오셔갖고 그 이제 일련 번호를 보고 이제 그분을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보면은 서명을 하시게 돼 있잖아요.
예, 예, 후- 서명하는데 보니까 가하고 나가 있더라고요.
투표하시는 분. 네.
예, 예,
가, 나는 그거 없는데 지금 그 기준은 거기에 가에 표시되는지 나에 표시되는지 제가 정확하게 그건 다시 한번 봐야 되는데 거기에
예, 예. 가에, 그러니까 가, 제가, 제가 알고 있는데, 가에 사전투표 날짜하고 장소하고 이렇게 나오고, 나에 이제 서명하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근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는 나에는 서명하는 게 아니고 예.
어, 예.
그거는 이제 사전투표는 하셨다는 거고 나 같은 경우에는 잘못 서명됐거나 뭐 이렇게 다른 그게 있을 때 그 서명하는 거지.
나에는? 예. 아, 그럼 서명은 어디, 어디 하나요?
어떤 거예요?
서명은.
기, 그러니까 기투표자는 기투표자는 하면 이제 그 가에 다 돼, 예, 사전투표를 하신 분이 돼 있기 때문에 예, 못 하시는 거죠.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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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전투표 하신 분은, 음, 예,
예, 그러면은 이분한테 사전투표를 하셨기 때문에 본투표에는 투표 못 하신다고 안내를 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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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근데 그 투표용지를 주는 경우, 그러니까 사전투표했는데 투표용지를 줄 수가 있습니까?
투표 용지를 주는 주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런 일이, 예, 발생할 수 있나요? 그죠?
그거는 발생할 수가 없는데 저희가 저희의 그거는
혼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본인 확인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 아니고 이렇게 두 사람이 하나요? 보통?
그거는 투표소에 투표소에 거기 확인하는 사람이 서 그거는 뭐 이제 그 선거인 수가 많을 경우에는 이제 책자가 이제 나눠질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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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두, 두꺼워서 이제 묶어서 편철 이제 분철을 할 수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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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인명구가, 예, 예.
분철한 경우에는 두 명이 있을 수 있- 있고 그거는 투표소에서 이제 운영하는 거에 따라서 다른데 보통은 선거 명부가 한 건이라 하면은 한 명이 그거를 이제 확인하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옆에 있는 사람이 이제 신분증을 불러주고 하, 옆에 있는 사람은 또 이제 확인하면서 이제 여기 찍으시라고 이렇게 이인 일조가 되어서 할 수도 있고.
예, 예. 아, 그러면은 이제 사전투표한 사람은 서명할 것도 없네요.
네?
서명, 서, 그러니까 사전투표한 사람이 서명하는 경우는 없을 거라고요.
그렇죠.
그죠?
없, 없어야죠. 예.
그죠? 예, 서명이란 것 자체가.
네네.
왜냐하면 또 거기 있기 때문에 투표용지 주, 줄, 줄 수도 없고 서명도 못 하는 거죠.
네네. 그렇죠.
그죠?
그렇죠. 서명도 못 하시죠.
예, 그거, 예. 근데 실수, 예를 들어서 이걸 실수를 할 수도 없죠. 이게 혹시나 이 투표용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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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실수를 했다면은 그 사무원이 그 교육을 오케이 안 받았다거나 이제 본인의 단독 행위를 하는데 분명히 저희가 이제 그 교육은 사무원들 교육은 이제 투표관리관이 시키는 거지만 저희가 사, 이제 투표관리 교육은 이제 투표 관리관이랑 직무대행자 교육을 두 번 시키거든요.
<laughs> 예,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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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 그, 근데 거기에서 이제 하시는 거는 그런 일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돼요.
<laughs> 예,
의도적, 그러면은 그 사무원이 의도적으로 뭔가 나쁜 마음을 갖고 하셨다거나 이런 그게 아니면은 그거는 저희가 누차 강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는 보통은 없다고 보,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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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희로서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돼, 돼버리죠. 그렇게 되면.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사전투표하신 분은, 그러니까 이제 투표용지 받지도 못하고 서명도 안 한다.
네네.
그죠?
그렇죠. 서명도 못 하십니다.
예.